보시면은 스노모빌을 끼고 있는데, 스노모빌은요 주사위 굴려가지고 무료로 획득할 수 있죠. 일월 오일까지니까 시간 참 넉넉해요. 십삼 일 정도만 주사위 굴리면은 금방 획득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이 친구 능력이 우주선을 양자 우주선으로 바뀝니다. 상대방 일 등한테 만약 우주선을 던지면 상대방이 템이 잠겨요. 획득하지도 못하고 스팅거가 쉴드를 쓰고 슈퍼 쉴드를 쓰고 거기서 획득이 되는 파괴광선과 삭제악마 이런 게 나오지 않게끔 양자 우주선을 하는 거예요. 앵그리 부스터 나오고 쉴드 쓰고 이게 답니다. 근데 왜 이걸 왜 지금 꺼내놔요 할 수 있는데 이유가 있어요. 허스키를 판매하고 있습니다. 이 허스키 썰매가 우주선을 사용하면 높은 확률로 슈퍼부스터가 나와요. 이게 왜요? 할 수 있는데 이것 때문에 우주선이 많이 나옵니다. 엥? 아, 항상 말씀하시는 판매 확률 맞습니다. 어떤 카트를 판매를 하면은 그 카트의 특정 아이템의 확률이 엄청 높아지거나 판매가 종료되면 어? 이거 왜 이러지? 할 정도로 밋밋해지거나 일 년이 지나면은 어? 원래 카트가 이랬나? 싶을 정도로 아예 안 나옵니다. 허스키 썰매 이 친구 덕분에 지금 우주선이 꽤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우리 시청자 참여 받아서 이런 그림 나왔잖아. 세 판만 내가 혼자 들어가서 해볼게. 가마 잘라놓고 간다잉. 상대 뒤에 바로 뒤에 스팅거라서 일 등 템을 뺏겼으면 안 되거든요. 근데 뺏기는 상황이 나왔네. 상대 일 등이 쉴드를 먹었을까? 템삭제. 때려주지 않았는데 어떻게 템삭제가 들어오지? 루피 말곤 때릴 사람이 거의 없어, 느낌이. 상대 도망가고 있는데 황금 쉴드 때문에 버티고 있거든? 막 뚫릴 거야. 우리가 계속 때리면 뚫릴 거임. 뚫렸다, 뚫렸다. 물로 한번 잠가줘야 되긴 해. 피용 들어갈 거예요, 우리 팀. 상대 구름밖에 없었네. 내가 빠져주고. 여기서는 잔망 루피가 자석 쓰면 저는 올라가주면 안 돼요. 저는 물 쏘려고 뒤로 빠지는 것도 좀 안 좋아, 상황이. 잔망 루피거든? 일 등? 루피 물 쏘려고 빠진 것 같은데? 느낌이? 야, 쉴드로 계속 막는다, 루피가. 근데 루피 자석이 안 나와가지고 우리 일 등을 못 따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지지. 이거 완승 주시나요? 아, 되게 열심히 뺐네요. 아, 나는 저렇게 일, 이 등 들어간 상황이면 그냥 옆으로 빠져줘. 완승하세요 이러고 레드카펫 깔아. 나는 더 기쁘게 만들어줄 수 있고 없고, 아, 우리가 좀 템이 잘 안 나와가지고 졌구나 이러면 난 양보해줘. 그래도 뭐 이겼습니다. 팀의 도움을 크게 받았어요. 스팅거분이 엄청 잘 쫓아가 주셔가지고 주인님이 굉장히 잘해주셨네. 상대방이 쉴드가 안 나오는 확률도 있어요. 바나나랑 구름을 뽑을 확률도 있고 우주해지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열심히 쫓아가서 잡아보자 잡아보자 이 마인드가 있는 게 공격을 좀 나눠서 쏘자 이 마인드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. 상대의 황실이 꺼지는 타이밍까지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무지성 공격하면은 그냥 지기 일수잖아요. 그래서 그래서 상대 피용 딱 한 대 맞고 이런 그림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자석으로 계속 쫓아오려고 합니다. 잔망루피팀 템을 잠갔고요. 아, 템이 잠긴 이슈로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 아, 팀킬 쐈네. 방금 팀물 쐈어 내가. 음, 악마 미쳤어요 지금. 어, 루피 물 실수했고요. 물 한번 놓쳤습니다. 상대의 쉴드 없는 시점 잘 쫓았고 고기방패 해줘야 됩니다. 여기서 이제 우리 이등님 피용 계속 뽑으면서 상대 템 잠기 시점 노려가지고 계속 때려주고 계시고요. 어, 좋아요. 우리 팀 개깔끔해요. 저도 이제 템순환 쳐주면서 뒤로 때려주면 됩니다. 이러면 부스터 얻어가지고 고기방패까지 올릴 수 있죠. 팀 스팅거가 해주고 못해주고가 딱 느껴지고 있습니다. 지금 해주는 스팅거냐 못해주는 스팅거냐 그게 느껴지고 있어요 지금. 해주는 스팅거라는 게 지금까지 우리 시청자 참여 받았을 때는 어, 왜 스노우빌이 일 등 이 등을 하고 있는 거지? 그냥 뭔가 의아한 점이 너무 많았습니다. 너무 의아했거든요. 근데 이 상황 스노우빌이 쫓아가면서 우리 일 등님 이 등님 보좌해주면서 그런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. 저도 기다릴 거고요. 피용 같이 맞으면 안 돼. 이젠 들어가야 돼요. 이제는 상대의 공격도 굉장히 세기 때문에 저 솔로 랭크로 돌려도 안 꿀리고 있습니다. 이 힘이 느껴지세요, 님들은? 내가 고기방패를 하러 올라가고 있다는 이 자체가 느껴지세요? 내가 무과금 차를 타고도 올라가가지고 버티려고 하는데.
자, 팀 쉴드가 없잖아. 서로 붙어있으면 안 돼. 딱 삼 등님만 쉴드가 있지. 저분을 민폐 끼칠 생각을 하면 안 돼요. 최대한 옆에 떨어져가지고. 저분은 이제 방어하면서 피용 방어해서 올라가잖아. 여기서 이제 나는 바리게이트 버리고 다른 템 먹던지 아니면은 하나만 먹어서 가만히 있어요. 일단. 왜? 템이 삭제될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물 한번 쏘겠다고 얘기하고.
물폭탄이다.
천사예요.
천사 사용. 사용.
자, 앵그리 부스터로 쫙 올라갑니다. 고기방패 충분히 해줘야 돼요. 앵그리 부스터에서 나오는 높은 확률로. 아, 천사 먹자마자 써줬음에도 이미 피용이 날라갔어가지고. 이미 날라갔어.
천사 사용.
쓸 거다 지금. 상대 물로 정확히 맞춰줬고요. 바로 뒤에는 상대방이기 때문에, 아, 우리 팀이다. 양보해야죠. 양보해야죠. 자, 황금 쉴드 끝나는 타이밍에
천사 사용.
상대 천사래요. 좋은데? 자, 저 쉴드 없으니까 빠지겠습니다. 팀이랑 붙어있으면 안되죠? 상대 천사다. <gasps> 우리도 천사. 좋은데? 아, 바리게이트 딱. 자, 일 등님 쉴드 없고 나도 빠져야 돼요. 우리 삼 등님이 쉴드가 있는데 저분한테 민폐 끼치면 안되죠? 번개 한번 딱. 상대 주행 실수 나왔고요. 구멍을 못 찾는 이유가 뭐다? 본인 카트가 캐릭터를 원치 않고 있다는 거거든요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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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데 왜 브레이크를 밟고 있어, 이 사람. 물폭탄을 들고 있는 것도 아니고. 저예요, 저 팀이에요, 선생님. 팀인데 나를 거부하고 계셔. 올라가지 말라고. 지지. 내가 무과금차 타고 있어서 브레이크로 빵구 먹이신 건가? 왜 안 올라가셨지? 뭔가 막자하려는 느낌이 있긴 했거든. 세판했죠. 솔로 랭크로 무과금 차 타고 가서 도움 줬습니다. 아무것도 안 했나요? 아니요, 했어요. 천사 바로 써주고 우주선으로 상대 템 못 먹게 만들어주고 앵그리 부스터로 높은 확률 터트려가지고 쉴드로 피용 몇 개 뽑아주고 일 등 대신에 미사일 타겟팅 당해줘가지고 대신 맞아주고. 그게 뭐다? 고기방패, 순위 회복, 천사는 바로. 내가 맨날 말하는 시스템이 이 삼 연승에 고스란히 들어가 있는 거예요, 님들. 이런 개념들이 다 들어가 있어야 되는 게 지금 스팅거 메타라니까요. 맨정신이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정말 많은 성장을 요구하고 있어요. 님들 지금 성장하셔야 돼요. 지금 성장 안 하면 앞으로 모든 카트 뭐가 나오든 스팅거한테 발릴 수밖에 없어요. 지금 공부 많이 하고 많이 찢어져 보고 많이 다치세요. 걱정돼서 하는 얘기니까 진짜로 게임을 더 즐겁고 스트레스 덜 받으면서 하고 싶으면은 성장하셔야 됩니다. 우리는 완전 한식 뷔페 팀으로 구성이 됐습니다. 트랜스로보카 재판매. 우리 팀 물 쏘려고 간 건가? 물각을 너무 모르고 던진 것 같은데 방금은?
상대가 다 빠져나간 이후로 물을 쏘러 갔어. 방금은 그냥 쫓아가면서 물 쏘는 게 제일 좋지 않았을까? 잔망 루피 한 명을 묶어보려고 하다가 그렇게 된 건가요? 물 한번 맞춰주는 게 참 중요할 것 같은데
물폭탄이다!
사라졌어. 아, 황금실드 레전드. 천사에다 황실이야? 음, 그럼 내가 일 등 파리 때릴게. 전자파 사용 너무 잘 얘기해줬다. 어, 상대도 천사네. 내가 못 봤어. 방금도 그 뭐야 미사일 이렇게 쐈었는데 안 나왔거든요. 높은 확률로 템이 나오지 않았거든. 이렇게 부스터가 높은 확률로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그게 좀 부족하고 있습니다. 물파리랑 물폭탄 맞으면 템이 생기는 능력. 일 등이 템이 없으니까 잡혀있겠죠? 이렇게? 어, 템 잠긴 시점에선 둘이 떨어져 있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? 일 등 얘를, 루피를 뒤로 보내고 일 등 때려봅시다. 떴어요, 상대 일 등. 일 등 파리로 먼저 스트레스 주고, 황실 끝나면 한 대 때리고, 끝나면 뒤로 날리겠습니다. 상대가 바리게이트만 들고 있는데, 뭐야! 우리 팀 전자파 사용 개 잘해주는데? 피용피용으로 상대 쉴드 잘 빼주고 트랜스로보카가 올라가는 계기가 생겼네? 호흡 개 좋았는데요? 신기하네. 상대 스팅거 스물둘 공격 막 하는데도 우리가 쫓아가서 이겼어. 물파리 날라왔을 때 높은 확률로 생기는 견인 미사일, 그리고 견인 미사일이 만약 나왔을 때 높은 확률로 부스터가 나오는 그런 능력이 아예 없어졌어요. 뭔가 템이 안 나오네요. 저는 피용을 벽으로 써주고 백으로 써주고 상대가 쉴드가 없다는 걸 체크해주고, 그런 게 엄청 중요하겠지? 이 사람 피용 들고 있는데 그냥 버리잖아. 허공에다가. 안 때려주겠다 이 말이거든. 안 때려주겠다. 템 안 나오게 만들어줬고요. 잔망 루피. 천사 천사래. 템도 저도 놓치고 있습니다. 아, 천사 반응 속도 때문에 또 팀이, 근데 또 이렇게 잔망 루피 맞게도 됐잖아요. 상대가 천사 브리핑도 없었기도 하고. 일 등 우주해지랑 구름 들어가서, 그쵸, 이건 디즈니어가 이제 러너 해야 됩니다. 좀 가서 러너 좀 버티겠다 이런 마인드가 있어야 돼요. 가갖고 따.
비용 내가 두 개 감당했고 팀원들은 어디까지 버틸 수 있을지 중요합니다. 러너 일 등 고정 잘 돼 있고요. 악마로 템 잠기고 악마로 템이 삭제되고 아주 고통스러운 게임을 진행하고 있는데 하, 정말 힘듭니다. 솔직히 말하면 진짜 힘들어요 게임. 디즈니오는 또 혼자 이 모든 걸 감당해야 되는 소년 소녀 가장이 돼버렸고요. 혼자서 다 해야 됩니다 지금. 순간이동을 먹었으면 나는 하나 더 먹고 할 거예요. 와, 이거 거의 다 잡혀있는데? 와, 템도 사용 못하고 이거 백미 병미 그냥. 모카야, 이제는 공격하지 마라. 모카야, 지금 듣고 있으면 허공에다 버려. 상대 때려주면 템 삭제 악마 나와. 안 때려주는 방향으로 해봐. 디즈니오 혼자 버티게 해야 돼 이거는. 안 때려주는 게 방법임. 천사 나오면. 어이, 버티네. 모카가 생각 잘했네. 방금 허공에 잘 버렸어요. 이거 방금 상대 때려주면 삭제 악마 나온다, 내가 벽으로 그냥 버리겠다, 이런 마인드로 버려주는 걸 보여줬거든요. 이거 마지막 바퀴는 공격을 해주면 안 되겠는데 상대한테. 우리 팀 일 등이 딱 고정이 돼 있어. 얼마나 멀어졌는지 감이 오지 않아. 근데 삭제 악마랑 잔망 악마가 몇 번 들어와가지고 우리 일 등도 힘들 게 분명해. 거기서 공격을 안 해주는 게 방법인 것 같은데? 상대는 스팅거 대대. 진짜 피날레, 피날레로 사 스팅거가 나왔습니다. 불행하게 이길지 극적으로 이길지 우연치 않게 이길지 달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음. 아, 아, 저 사람들 다 뭔가 템을 갖고 있네. 와, 이거 그래? 첫 바퀴부터 이런 수준이야? 어, 이건 내가 떨어졌어야 되는데 미안하다. 안 떨어졌네. 백미, 병미, 백피용, 벽피용. 야, 이 정도구나. 그냥 다 연습 카트가 돼버렸다. 이게 처음에 성난 사자타리 물파리 한번 던졌다고 게임 끝난 거거든? 내 템 어디 갔노? 되게 피곤하네. 와, 되게 피곤하다 이거 게임. 진짜 개불쾌해. 엄청 불쾌해 그냥. 역대급임. 와, 삭제 악마 진짜 뽕 지린다 이거.
개오져요. 미친 것 같아, 차가. 차라리 안 때려주는 건 어떤데? 아, 근데 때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. 진짜 환장하겠다. 맞긴 맞았어. 저 사람 실드 없다. 판단 딱. 뒤로 날려버렸고. 와. 와. 아유, 그만할래요. 나 이런 게임 더 못할 것 같아. 진짜 미치겠네. 너무 힘들다. 대박이다. 난나라 난나나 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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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운드 진화한다. 나라나 난나나 난나라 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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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나나나. 개구리 뭐.